어, 지금 식을 쓴 거 보니까 이거를 에이알의 삼, 에이알의 삼 승 빼기 에이알의 제곱, 에이알의 제곱은 이 이렇게 해서 풀더라고. 근데 그거는 우리 한 게 A의 A의 사 승 빼기 A의, A의 아, 네 번째 A의 삼은 이일 때 그런 식으로 푸는 거고, 지금 여기는 합이 나왔잖아. 합. 합. 그치? 그럼 얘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 빼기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야. 빼주니까 뭐야? 에이사가 주어진 거예요. 이해돼요?
네.
응? 됐죠? 따라서 여기서는 지금 뭘 이용하냐면 에스엔 더하기 일 빼기 에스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 우리 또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 그래서 예전에 일반식 잡았던 게 기억나지? 그래서 사 승, 네 개까지 더한 거에서 세 개 빼주면, 여섯 개까지 더한 거에서 다섯 개 빼주면 에이식스는 얼마다? 오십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네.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은 잡아놓고 에이엔은 잡아놓고 풀어도 되지만 우리 에이 오 승 나와서 사 승하고 육 승 사이네. 뭘로 풀면 되겠어? 등비 중항으로 풀면 되겠지? 그래서 뭐야? 가운데 항은 에이오의 제곱은 에이육 곱하기 에이사에서 백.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에이오는 얼마다? 십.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되겠지. 물론 여기다 집어넣고 해서 A값, R값 따로 구해도 되지만 쉽게 나오는 방법이 있으니까 쉽게 풀자고 해.